우리 구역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지지난주지요. 교회의 본질이라고 하는 우리 설교를 받고 또 거기에 해당이 되는 구역 공부를 합니다. 설교 복습이고 설교를 또 우리 생활 속에 적용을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건물을 짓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무엇인가? 물론 이제 건축가들에게 물어보면 또 다르겠지요. 그러나 우리 성경에서 얘기를 하고 있고 지난 설교 시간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물을 짓는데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무엇인가? 기억나십니까? 첫째는 기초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재료라고 했습니다. 좋은 재료 써야지요. 기초가 튼튼하고 좋은 재료를 썼는데 정성을 들여서 해야 됩니다. 예. 건물을 짓는데 가장 중요한 세 가지는 기초, 재료, 정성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초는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교회의 기초를 가리켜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가리켜서 우리의 신앙을 가리켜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운 교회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베드로가 이런 신앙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이 반석 위에, 이 터를 말하는 겁니다. 이 반석이 무엇입니까? 이 반석. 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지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신앙의 기초, 우리 교회의 기초는 무엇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다. 자, 지금 고린도전서 3장에 나타나고 있는 말인데 성경에 나타난 교회를 세우는 재료 6가지는 어떻게 구분이 되는가? 재료 6가지. 금, 은, 보석, 그 다음에 나무, 짚, 풀, 이렇게 6가지였습니다. 예. 그런데 이 6가지를 둘로 구분됐다고 했지요. 하나는 불변의 성질, 또 하나는 없어져 버릴 것. 없어지지 아니할 것과 없어져 버리는 것. 변하지 않는 것과 변하는 것. 이렇게 둘로 구분됩니다. 금, 은, 보석. 이거는 변하지 않는 겁니다. 금이 변해보면 어쩝니까? 다이아몬드가 보석이 변해버리면 어쩝니까? 변하지 않는 겁니다. 없어지지 않는 겁니다. 이게 이제 금, 은, 보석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나무, 풀, 집, 이거는 없어져 버립니다. 썩어버립니다. 타버립니다. 둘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사도 바울은 금과 은과 보석이라고 하는 이 재료를 가지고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으니까 금과 은과 보석이라고 하는 이 재료를 가지고 교회를 세워야 된다. 이 재료를 가지고 우리 신앙을 세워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 재료는 금, 은, 보석은 무엇을 가리킨다고 했지요? 그렇죠. 신구약 성경 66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는 것은 신구약 성경이라고 하는 재료를 가지고 교회를 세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신구약 성경을 가지고 우리 신앙을 세워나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나무와 풀과 짚으로 집을 짓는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교회를 짓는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나무와 풀과 짚은 뭐라고 했지요? 지난 설교에서 인간의 경험과 철학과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예. 근데 이게요, 참 이게 그냥 쉬운 말이 아닙니다. 얼른 답을 얻어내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자주 자주 내 경험이 최고입니다. 내 생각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 철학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 그거 아니라는 거지요. 어? 내 경험과 생각과 철학을 가지고 집을 짓는 거, 신앙과 교회라고 하는 집을 짓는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그리고 우리의 신앙은 철저하게 무엇으로 세워야 된다? 성경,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세운 집 있잖아요. 응? 이거를 시험을 한다고 했습니다. 무엇으로 시험을 한다 그랬지요?
우리 구역 공부, 우리 지난 설교에서 성경에서 무엇으로 시험을 한다고요? 불로서 시험한다고 했습니다. 불로. 사도 베드로는 불시험이라고 했습니다. 이 불시험을 통해 갖고 그 믿음이 참인가 거짓인가 구분하는 겁니다. 우리가 불로 가지고 불로서 태우면은 나무 풀과 짚은 다 타쁘고 없어져 버립니다. 재밖에 안 남습니다. 금은 보석은 남아있는다 이거지. 불로서 시험을 한다고 했다. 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집을 지은, 집은 됐네. 집을, 응? 예. 집을 지은 사람이 그 재료와 공적, 자기가 정성을 들인 거잖아요. 재료와 공적이 터는 그대로 있습니다. 그죠? 터는 그대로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지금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지금 싸움이 났습니다. 어? 터는 이상이 없다 이거지요. 그런데 이제 그 위에 뭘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터 위에 다 교회는 세운다고 하는데 그 터 위에 내 경험, 내가 은혜를 받았는 그걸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내가 은혜를 받고 내가 경험하는 그거 불로서 시험할 때 그거 다 타버린다고 했습니다. 성경으로 지어야 안 타는데, 자, 지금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 그 재료와 공적이 불시험에서 그대로 남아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재료, 금, 은, 보석이라고 그랬지요. 공적, 그 정성을 들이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게 남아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지요? 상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상을 받는다. 박정자 권사님, 남아 있으면 상을 받는다. 내가 교회를 제대로 지었느냐? 내 신앙의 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지고 지었느냐? 그리고 내가 정말 정성을 들여가지고 지었느냐? 어? 남아있으면 상을 받는다. 불로서 시험하는데 남아있으면 상을 받는다. 그런데 응? 불에 타버리면 어떻게 되는가? 어떻게 된다고 했죠? 고린도전서 3장에 첫째는 두 가지지요. 어? 해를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해를 받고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는 것과 같다. 아니, 구원 받았으면 됐지 무슨 해를 받는가? 여러분, 우리 이 설명을 위해서는 롯을 생각하면 됩니다. 롯이 해를 받았다. 롯이 받은 해가 뭡니까?
어? 부인 죽어버렸습니다. 소금기둥 되어버렸습니다. 두 사위 농담으로 여겨버렸습니다. 그리고 두 딸들 방탕한 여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거 벌받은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당시에 있었던 그 아브라함 가하고 비교해보면 된다고요. 벌받은 거예요. 이 구원은 받지만 롯 혼자 제대로 구원받았다 이거지요. 해를 받았다는 거지요. 응? 지 혼자 구원받고 가족들 다 죽여버린 거예요. 응? 해를 받고 불 속에서 구원을 받대. 불 가운데서 받았다. 네 혼자 살아남았다 이거지. 자, 이걸 이제 우리 신앙생활에다 우리 적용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 그럼 구원받는다 이거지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 이 구원받는데 내 신앙을, 내 교회 생활을 내 마음대로 하면은, 응? 교회 생활 내 마음대로 하면은 해를 받는다 이거지. 상이 없다는 거지. 해를 받는다. 네 혼자는 구원받을 거다. 그러나 네 주변에 있는 사람 다 잃어버린다. 불 가운데서 구원을 받는 것과 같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 우리가 설교를 생활 속에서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자, 9번입니다. 여러분이 세우는 교회에, 여러분의 교회 생활 어떻게 하느냐 이 말이지요. 그 기초가 어디냐? 이단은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 아니지요. 우리는 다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거지요. 그런데 거기에서 무엇으로 내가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느냐? 성경이냐? 하나님의 말씀대로냐? 아니면은 내가 옛날에 받았던 은사, 경험, 어떤 신비 체험이냐? 그거 다 불타버린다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신앙을 세우는 재료가 돼야 된다. 그리고 내가 공을 들여야 된다. 정성을 들여야 된다. 마음을 들여야 된다는 거지. 마음을 들여야 된다. 예, 여러분이 세우는 교회의 기초와 재료와 공적은 어떤지 말해보시오. 이렇게 구역 식구들과 함께 나누면 되겠습니다.